자, 개념탐구 이십, x세제곱은 일의 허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얘가 무슨 얘기냐면 어, x세제곱은 일 이런 식이 있습니다. 이게 뭡니까? 삼 차 방정식이죠. 이 삼 차 방정식 한번 풀어보자. 얘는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제로 이렇게 바뀌고, 이제 고차 방정식은 푸는 방법이 인수분해죠. 인수분해 일단 돼야 된다. 얘 인수분해 할 수 있죠. 얘가 일의 세제곱을 봤을 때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은 a 마이너스 b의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 그래서 x 마이너스 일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제로다. 얘가 이렇게 바뀌죠. 그치? 그럼 얘는 근이 어떻게 되겠니? 얘, 그죠? 영 되게 하는 값 일 또는 여기 영 되게 하는 값 근의 공식으로 쓰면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일 빼기 사 에이씨, 일 빼기 사네 루트 삼 아이, 아, 루트 마이너스 삼, 그래서 루트 삼 아이 이렇게 되겠죠. 됐어? 자, 지금 제목이 x세제곱은 의 허근이다. 그죠? 허근이기 때문에 이런 상관이 없고, 여기에 허근 얘들 있죠. 그죠? 이게 표현하기가 좀 너무 복잡하다. 그죠? 숫자가 크다. 표현하기가 크다 말이야. 그래서 얘를 어, 새로운 문자 이렇게 W처럼 생겼는데 오메가라고 합니다. 오메가라고 표기를 하자 말이야. 삼 점 일사일오구이 땡땡땡, 그죠? 삼 점 일사일오구이 땡땡 은주율을 우리가 뭐라 해서 표현합니까? 파이라고 표현하듯이 얘를 그냥 오메가라고 하자 이겁니다. 됐어? 자, 그럼 다시 저게 오메가라면 얘 한 허근을 오메가라 하면 어떤 성질이 만들어지겠습니까? 첫 번째, 오메가는 저 삼 차 방정식에 나왔잖아. 오메가 세제곱은 일, 이게 하나 만들어지겠지. 맞아? 두 번째는 실제로 오메가는 여기서 나온 거야. 맞죠? 근의 공식 여기서 이 차 방정식에서 나온 거니까 저기다 대입할 수도 있단 말이야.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이런 제로다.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겠죠. 거의 이거 두 개면 모든 문제가 풀립니다. 알겠습니까? 어, 여기에 문제가 이제 하는 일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거는 뭡니까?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다. 얘는 <clears throat> 하는 일이 차수를 낮출 겁니다. 차수 낮추기. 그리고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제로는 얘는 항수를 줄이죠. 항수 줄이기. 무슨 말이냐면 어, 오메가의 백 제곱 뭐냐 이렇게 묻는다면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기 때문에 오메가 백 제곱은 오메가 구십구 제곱 곱하기 오메가에서 오메가 구십구 제곱이 일 되잖아. 그래서 오메가 돼버리고, 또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다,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세제곱 플러스 오메가 네제곱 땡땡 쭉 가서 오메가 백까지 더하려고 한다. 백 제곱까지 더하려고 한다. 그럼 당연히 어떻게 해봐야겠죠.
음, 항수 이걸 줄여서 는 영 돼버리기 때문에 세 개 자르면 거의 다 영 돼버려. 그래서 이거 두 개면 거의 다 풀린다는 거 꼭 기억하자. 그리고 이제 더 추가해서, 그죠? 한 근이 루트 삼 아이면 다른 근은 루트 마이너스 삼 아이잖아. 이게 켤레 복소수지. 그래서 오메가가 허근, 허수기 때문에 얘랑 오메가 바 켤레 근 관계가 되잖아. 그죠? 하나가 오메가면 다른 하나는 자동으로 오메가 바가 됩니다. 오메가 바라는 거는 켤레 복소수. 그러면 세 번째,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가 뭐가 될 것 같니? 두 근의 합이잖아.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일 되는 거 보이죠? 네 번째, 오메가 플러스 오메, 아이고, 오메가 플러스가 아니고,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는, 오메가 바는 두 근의 곱이잖아. 두 근의 곱은 a분의 c에서, 예, 일 되겠죠. 이런 것들도 만들 수 있단 말이야. 또, 얘를 보면 오메가 바가 있잖아. 얘를 이항하면 오메가 바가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이지. 얘 이항해봐. 어디 갔니? 이거 이항하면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 나오지. 그래서 오메가 바가 바로 오메가 제곱과 같더라. 이런 등등의 성질들을 모두 만들어낼 수 있는 거야. 됐어? 이게 오메가입니다. 그래서 조건 시작하겠습니다. 자, x세제곱은 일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 하면 첫 번째, 오메가 세제곱은 일, 이게 성립하고 얘가 하는 일이 문제 풀 때 항수를 줄여준다. 아, 차수를 줄여준다. 두 번째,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제로다. 얘는 항수를 줄이는 역할을 하더라. 이겁니다. 자, 그리고 가짜 오메가 있는데 비슷하게 생겼는데 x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라는 삼차방정식이 있어. 거의 비슷해. 어이 한 허근을 이번에도 오메가를 해볼게. 이거라 하면 또 만들어진 게 같은 원리로 만들어내면 된다. 첫 번째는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 될 겁니다. 여기 대입하니까. 두 번째는 이게 오메가 제곱에 마이너스가 아니고 플러스 오메가, 아이고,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 마이너스죠. 플러스가 아니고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제로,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거든. 하는 역할은 똑같습니다. 차수 줄이기, 항수 줄이기. 자, 얘가 하는 일 적어놓고 시작할게. 뭐, 차수를 낮춘다. 는 영, 세 개씩 대부분 영이기 때문에 항수를 줄인다. 이놈들의 하는 일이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됐죠? 자, 잠깐 멈추고 빨리 적으시고 우리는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공식정리. 자, 삼, 어, 방정식 삼 차 방정식 x세제곱은 일의 한, 어, 어, 허근을 오메가라 할 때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고, 그죠? 오메가 바도 당연히 근이 되니까 오메가 바의 세제곱도 일 된단 말이야. 요게 필요하고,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고, 당연히 오메가 바도 근이기 때문에 영 되고, 됐죠? 그럼 얘는, 얘는 여기서 양변 오메가 나눠서 준 거야. 오메가 나눠주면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분의 일, 맞지? 오메가 나누면 오메가, 오메가 나누면 일이고 넘겨서 마이너스 일이고 오메가 나누면 오메가 분의 이다. 같은 얘기죠. 어. 그래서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도 얘기를 했었습니다. 여기가 메인입니다. 그렇죠? 하지만 문제 응용돼 가지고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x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 할 때는 또 대입할 수 있으니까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 그리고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 요거 두 개만 확실히 알고 있어도 상관없을 거야. 그리고 여기도 마이너스 이제 오메가 나눠준 거야. 오메가 되고 오메가 되고 이게 마이너스 일 되잖아. 이항한 게 플러스 일이고. 두 근의 합은 일이겠죠? 마이너스 일에 비해서 두 근의 곱은 또 일이겠죠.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겠다. 됐지? 자, 그렇다면 예제 이십 다시 일 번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 x세제곱은 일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 할 때 다음을 구해라. 뭡니까? 자, 이거 공식 우리가 알고 있지만 한번 유도해보자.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제로고 x제, 어, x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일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삼 차원식 분이 되면서 오메가는 여기 들어갈 수 있더란 말이야. 그래서 얘는 당연히 영 되더라 이거죠. 그래서 다음 이거는 뭘까요? 얘는 여기서 양변을 오메가 나눈 거란 말이야. 오메가 나누면 오메가 플러스 일 플러스 오메가 바, 아, 오메가 분의 일은 영에서 이거 놔두고 이항한 거죠. 그래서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분의 일은 뭐다? 마이너스 이다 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이 된 거죠. 됐지? 음. 다음 이십 다시 이 번 방정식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 할 때, 됐어요? 오메가라 할 때 이거의 값을 구하여라. 뭡니까? 허근이기 때문에 저기 들어간다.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다. 이게 하나 만들어질 거고, 다시 인수분해했을 때 x 마이너스 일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제로에서 오메가 들어가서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 이게 또 만들어지죠. 두 개 만들어진다. 맞습니까? 그럼 이거의 값을 구하여라 했을 때 애들이 하는 일이 뭐라 했니? 얘는 차수 낮추는 거고 얘는 항수 줄인 거라 했잖아. 어떻게 적용되는지 자세히 보세요. 얘는 일단 쉽다. 요거 뭐가 되니? 오메가 네 제곱은 차수를 낮추면 오메가 참 네 제곱이냐 다섯 제곱은 오메가 세제곱 곱하기 오메가 제곱이다. 우리가 복소수 i 할 때 비슷하게 합니다. 얘를 삼으로 나눴을 때, 그렇죠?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찾으면 돼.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기 때문에. 그럼 얘는 나머지 이기 때문에 오메가 제곱이다라고 고쳐주면 돼. 이게 오메가 제곱이 되고, 이거는 뭐가 되니? 오메가 세제곱 곱하기 오메가니까 오메가 되지.
그래서 문제가, 문제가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그리고 오메가 세제곱, 오메가 세제곱 또 뭐죠? 일이죠. 일 플러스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이렇게 되더란 말이야. 그래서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제로더란 말이야. 빵이다 이거죠. 그러면 사라지는 거야, 덧셈에서는. 맞지? 그럼 얘는 뭔데? 얘가 영이기 때문에 있잖아. 이거 얘를 좀 넘기면, 넘기면 마이너스 일 되겠다, 그지? 결국 답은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쉽게 쓸 수 있겠단 말이야. 알겠습니까? 이게 오메가입니다. 좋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십 다시 삼 번. 이 문제가 우리가 이제 방정식, 어, 고차 방정식의 마지막 문제가 되겠죠. 다음 시간부터 일, 이 방정식 들어갑니다. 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 아, 알파라 한다, 그지? 알파. 알파라고 할 때, 알파 이천구 제곱 플러스 알파 이천구 제곱분의 일의 값을 구해라. 그죠? 자, 얘가 여기 들어가면 있잖아. 알파 제곱 근이기 때문에 대입할 수가 있잖아. 이렇게. 는 제로라고. 맞지? 여기서 양변에 알파 플러스를 곱하는 거야. 왜? 문제를 풀기 위해서. 그죠? 알파 플러스를 뜬금없지만 곱해보는 거야. 이렇게. 여긴 곱하나 마나 영 되겠지? 이렇게 곱하면 뭐가 되겠니? 알파 세제곱 플러스 일은 제로다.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알파 세제곱은 마이너스 이 되죠. 알파 세제곱은 마이너스 이 되고. 그럼 마이너스 일, 그죠? 마이너스 일은 여기 들어가서, 어, 저게 알파의 이천구 제곱은, 자, 이천구를 일단 삼으로 나눠보자. 삼, 육이 열여덟에 이십, 삼, 육이 십팔에 이십구, 삼, 구 이십칠. 나머지가 이가 되겠다, 그지? 나머지. 뭔, 뭐죠? 알파 세제곱에 이거 육백육십구를 곱한 뒤에 알파 제곱을 곱하더라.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알파 세제곱이 왜 이렇게 하냐면 나머지만 본 게 아니고 저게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그지? 요 몫을 봐줘야 돼. 홀수냐 짝수냐에 따라서 이게 마이너스냐 마이너스가 없어지느냐 달, 따라 이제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여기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요거 홀수 제곱을 하면 마이너스가 남고 알파 제곱이 되죠. 이렇게. 아, 알파 이천구 제곱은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구나. 그래서 저놈은 마이너스 알파 제곱에 이거 마이너스 알파 제곱분의 일 되죠. 이렇게 똑같은 거니까. 그러면 얘가 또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묶어내고 알파 제곱분의 알파 네 제곱 플러스 일이라고 할 수 있겠니? 맞습니까? 오케이. 자, 이렇게 요거, 요거 분의 요거가 알파 제곱 되잖아. 마이너스 앞에 있고. 자, 그런데 얘가 또 뭔데? 알파 네 제곱은 알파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는 마이너스에 알파 제곱분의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일 되더란 말이야. 까지 왔습니다.
자, 이제 문제를 보자. 요거는 자세히 보세요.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여기 있지. 무슨 말이냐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일이 영이었거든. 그러면 알파 제곱을 넘겨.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일이 뭔데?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다. 분자가 있잖아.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단 말이야. 그럼 약분 딱 되네. 어, 숫자 마이너스를 남고 앞에 또 마이너스 있습니다. 답은 뭐? 일 되겠다는 거. 아시겠습니까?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고차 방정식 모두 다 다뤄봤습니다. x세제곱은 일, 이쪽 파트는, 어, 앞에서도 우리가, 어, 우리가 수원을 공부하면서도 그 앞에서 했던 것들입니다. 그 중에 좀 더 자세하게 이제 해준 거죠. 자, 오메가에 대한 성질, x세제곱은 일의 허근 오메가에 대한 성질, 오메가 세제곱은 일, 그리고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 그리고 변형된 형태, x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에서의 오메가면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제로. 이 두 개는 반드시 알고 있습시다. 그죠? 그리고 항수 줄이기, 차수 낮추기 하고 있는 성질도 반드시 알아야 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